본격적인 영농철을 앞두고 농촌에서는 요즘 논밭두렁을 태우고 있는데요.
정작 해충 방제 효과는 적고 산불 위험만 높다고 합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산림청 산불 진화 인력들이 들판으로 출동했습니다. 산림과 인접한 곳에서 농민 대신 논밭두렁을 태우고 농업부산물은 파쇄 처리합니다. 산불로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직접 나선 건데 소각 금지 기간이 시작되면서 이제는 대신 불을 놓을 수도 없습니다. 소각은 금지됐지만 논둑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별다른 안전장비 없이 논두렁을 따라 불을 놓고 있습니다.
들쥐, 또 해충들이 없음으로써 좀 깔끔하잖아요. 태우는 이유가 다 있겠죠.
해충을 잡기 위한 관행이지만 실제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농촌진흥청 조사 결과 논밭두렁 태우기로 없애는 곤충의 89%는 거미 같은 익충이고 해충은 11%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불로 인한 피해가 더 크고 또 익충을 죽임으로 해갖고 방제 효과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전국에서 발생한 임야 화재 400여 건 중 절반 이상이 논밭두렁을 태우다 발생했습니다.
실수로 산불을 냈다 하더라도 같은 산림보호법에 따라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의 벌금형을 받게 되고.
산림청은 이번 주 산불 위험이 올 들어 가장 크다며 주의를 당부하는 한편 특별 비상근무 체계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